안녕하십니까. 여론의 모든 것 여론고수 배종찬 홍입니다.
홍영림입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덥고 이런데 우리 방송 보시면서 아 정말 하하하하 호호호호 난리 났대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만 보시지 말고 가족들, 또 아이들이요, 참 요즘 심심해. 다른 유튜브 보다 보면은 아 이건 뭐 별로 그건 웃기만 많이 웃지 즐겁지도 않아. 근데 우리 여론고수 보시면 가족들끼리도 대화할 거리가 생기는 거죠. 자, 살려주세요 했던 또 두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북송어민 내래 안 갈기로! 내래 안 갈기로! 내래 죽는다! 외쳤던 그 두 명을 끝끝내 강제 북송해버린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는 잘못돼도 너무 잘못했다. 인권 유린이다. 뭐 어떻게 된 겁니까? 여론상.
이 최근에 이제 북송어민 사건에 대해서는 한 가지 이제 정치권에서 이 굉장히 큰 논란이 벌어진 게, 이게 지금 지금까지는 이 북송어민 두 분이 16명을 살해한 살해범이다 라고 하는 거는, 흉악범이다라고 하는 거는 여권에서도 이제 뭐 그 당시 그렇게 자백을 했다라고 하는 걸 인정했었는데, 최근에 여권 국회의원이나 뭐 이쪽에서 나온 얘기는 살해범이 아니라 <laughs> 탈북 브로커였다.
예. 오, 큰 논란요. 예. 네. 예. 흉악범이다. 예. 예. 어?
그래서 이게 살해범이라고 통일부 쪽에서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다고 하는데,
아니, 그러면은 그동안 16명 살해했다, 흉악범이다, 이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겁니까?
그래서 아닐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얘기를 여권에서 나왔죠.
그건 신기한 내용이네요.
나오니까, 그래서 굉장히 이거는 좀 뭐 심각한 얘기죠.
그러네요.
완벽한 거짓말을 한 거다, 문재인 정부가. 근데, 예, 사실이라면.
하긴 이게 사실이라면.
근데 이제 문제는 <laughs> 이게 또 하루 이틀 지난 다음에 여권 또 특히 이제 통일부 장관이나 이쪽 권영세 장관이나 이런 분들이 약간 좀 선을 그었어요.
네.
이게 뭐 확정적으로 살해범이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런 첩보도 있다. 뭐 이런 면에서 이제 약간 좀 거리두기를 하는 그런 표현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냐.
네.
그날 이 뉴스가 처음 나왔을 때 뭐, 아니요.
3년 전.
며칠 전에 이제
며칠 전에요. 아, 살해범이 아니다라는 뉴스가 나왔을 때.
뉴스가 나왔을 때 상당히 많은 언론에서 뭐 온라인으로 속보도 내고 뭐 이제 기사를 쓰고 그랬는데, 예를 들면 조선일보 같은 <laughs> 경우에는 기사를 안 썼어요.
네.
아, 이거는 좀 약간 불확실한 얘기 아니냐.
아. 예.
이게 뭐 살해범이라고 그랬다가 아니라고 그랬다가 또 뭐 좀 지나니까 또 그건 아니고 또 뭐 확정적인 건 아니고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여권이 이 상황을 갖고 좀 약간 자충수를 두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 이 사안의 이제 그 초점은 뭐였냐.
네.
살해범은 맞는데 이 사람들을 그렇다고 해서 귀순 의사도 그 명확하게 이제 자필 의향서를 다 썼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을 보낸 거는 인권유린이다.
냈는데, 귀순 의사를 있었는데, 예.
그리고 이제 헌법과 국제법상에서 이걸 다 모든 걸 어긴 거다라고 하는 게 여권의 주장이었고, 그 야권에서는 아, 근데 그런 흉악범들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주냐.
음, 음, 예.
뭐 이제 그런 사안에서 이제 대립이 있었는데, 그 뜬금없이 이제 아니다.
아, 예. 아니다.
뭐 브로커다.
브로커다.
그리고 16명을 어떻게 그 조그만 배에서 다 죽였겠냐.
예.
뭐 이런 얘기가 나왔단 말이죠.
어쨌거나 저쨌거나 홍 기자님 여기서 궁금한 것 중에 하나는 지금 여론조사 공정이라고 하는 조사기관에서 나온 조사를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십시오. 보면은 이게 좀 세밀하게 우리가 들어가 보면 3일만 조사하고 3일 조사 후에 강제 북송한 거에 대해서는 잘못했다. 대체적으로 국민들이 북송을 한 거에 대해서는 잘못한 의견이다라는 것이 좀 높게 나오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그런데 너무 이것만 가지고 좀 떠들어대는 것은 민생도 있고 경제도 있고 좀 뭐 이제 수사를 할 수는 있는데 좀 과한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데 홍 기자님 보시기에 앞으로 이 북송어민 또 지금 뭐 KBS, MBC에서도 특집으로 다뤄지는데 서해 비사 공문권 이게 어떻게 될까요?
예. 그 지금 배 소장님이 말씀하신 게 굉장히 정확한 얘기예요.
여론상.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렇게 북송시킨 거, 뭐 사흘 만에 이렇게 북송시킨 거에 대해서는 거부감이 있다.
예. 예.
그런데 이 사안에 대해서 뭐 그렇게까지 지금 몇 년, 3년이 지난 일인데 그거에 정치권이 이렇게 매몰돼서 이거를 티격태격 할 만한 사안이냐라고 하는 면에서는
예. 음. 아니, 근데 뭔가, 홍 기자님 궁금한 건 많아요. 보도된 건 대선 하루 전인데, 북한의 군함입니까, 뭡니까? 그게 이제 나포됐는데 바로 돌려보냈다.
그런 그 사건도 있죠.
국정원을 중심으로 한 합동조사, 수사도 없이.
예.
그런 것들을 보면 뭔가 문재인 정부에서 이건 뭐 통치행위일 수도 있는데 북한을 상당히 의식했다. 김정은 위원장의 관계를 굉장히 좀 무게를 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게요.
음,
사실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서 뭐 문재인 정부의 뭐 이게 좀 호의적인 분이건 아니건 문재인 정부가 친북 성향이 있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음, 네. 아, 홍 기자님 보시기에는 친북이다!
다 알죠. 예, 친북 성향이 있다는 건 다 알아요. 근데 친북 성향 때문에 문재인 정부를 지지한 사람도 있고 친북 성향 때문에 문재인 정부를 반대한 사람도 있어요.
아, 어, 반대하기도 했다.
근데 그게 뭐 대선 하루 전에 그런 사건이 있었다.
예.
그래서 그랬어? 야, 이건 진짜 심각하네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 그거는 뭐 새로운 뉴스가 아니에요.
아, 아.
뭐 친북 성향인 거를 예, 계속 5년 내내 그래왔는데 대선 전날이라고 뭐가 달라졌겠어요?
그랬더래 왔었었으니까. 뭐가 달라졌어?
그러니까 그거를 뭐 지금의 여권에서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하면서 야, 이런 이거 친북 성향이었으니까 이게 굉장히 큰 문제야.
어, 음,
우리 분노하자라고 해봤자 분노할 사람이 뭐 그렇게 몇 명이나 있겠냐.
예,
그걸 몰랐던 사람이면 모르겠지만은 5년 내내 그건 다 알고 있었어요.
음, 네, 음, 네.
그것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도 많아요. 문재인 정부를.
이른바 친문, 또 문재인 대통령 지지층들은 그게 맞아!
그렇죠. 이른바 또 지지했던 또, 예. 예.
이렇게 생각했을 때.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여권은 약간 좀 냉정해질 필요가 있어요.
아,
이거를 자꾸 이제 뭐 북송어민 사건도 그렇고 대선 하루 전날
예,
북한 선박 나포 사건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사건이 지금 계속 이제 그 대북 관계에 대한 사건을 이제 꺼내서 얘기를 하는데 사실 북송어민 사건도 그렇지만 이게 결론이 언제 나겠습니까?
네, 예, 아,
이게 결론이 날 쉽게 다 사안이 아니에요. 근데 이걸 그럼 그때 조사한 거 다 까보자.
예, 네,
서로 그러면은 그 당시 이제 이 문재인 정부 측에서 관여했던 분들이나 지금 이쪽에 있는 분들이나 서로 그러죠.
음,
그래, 까보자, 까보자. 얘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쉽게 까지는 못해요. 서로가 다. 예.
아,
서로가 다 못 간다는 이유는 뭔가의 <laughs> 약점이 양쪽에 다 있다는 얘기죠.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쉽게 해결될 사안이 아니에요.
그래서 홍 기자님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이걸 계속 지켜보면서 우리 국민들 여론은 그래, 윤석열 정부 잘한다, 더해라, 더해라, 더해라 이렇게 갈까요? 아니면 마 이 정도면 됐다, 마 그만해라 이럴까요? 어느 쪽일까요?
지금 뭐 최근 나온 한국사회 여론연구소 조사 결과를 보면 그렇게 나왔죠.
예,
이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과 북한 어민 송환 사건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의 안보 문란이라고 규정을 해서 국정조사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음, 음, 아, 예, 예, 국정조사, 북송어민,
예, 국정조사 공감이 51.8% 공감하지 않는다. 예.
아,
국정조사 하지 말라가 51.8%, 해라가 41.2%.
예, 아,
그러니까 뭐 나머지 한 10% 정도는 이제 그 무응답인데,
알겠습니다. 예, 조선일보는 좀 밀고 있던데 북송어민 이슈를.
아, 그거는 <laughs> 조선일보가 밀고 있다라는 문제는 아니고 그런 어떤 의혹이 있으면 밝혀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런 의혹은 밝히고 지나가야 된다는 거죠.
예, 네네.
이거는. 네.
그래도 뭐 조선일보가 옳은 거죠, 홍 기자님.
아니, 그 최근 여론조사에도 보면은 남북관계가 나빠지더라도 진상규명을 확실히 해야 된다가 46.5%고, 굳이 남북관계 나빠지면서 들춰낼 필요 없다는 게 43.2%예요.
예.
그러니까 진상규명은 하라는 얘기예요.
아, 아, 진상규명은 알아.
예, 진상규명은 하는데 그 국정조사까지 하면서 국정조사라는 게 결국 여야가 싸우자는 얘기거든요.
아, 예, 예, 예.
여야가 싸우자는 얘기인데 국정조사까지 하면서 이제 뭐 그 정치권에서 그렇게 체력을 소모할 필요가 있느냐, 뭐 그런 의견들도 있는 거죠.
아, 예. 자, 이 어려운 이슈를 홍영림 기자님, 네, 100% 쉽게 풀어내셨습니다. 진상규명을 하되 진상이 되지는 말라. 그런 의미죠.
네.
잘 알아봤습니다. 북송어민 보다도 더 중요한, 이게 또 중요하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경미야 경제로 미래로입니다.